고다이바이즘. 관행이나 상식, 힘의 역학에 불응하고 대담한 역의 논리로 뚫고 나가는 정치. 피핑톰, 훔쳐보기 좋아하는 사람, 관음증 환자. 그리고 벨기에 명품 초콜릿 고디바. 이 세 가지의 근원이 된 한 여자의 이야기. 백작 부인 고다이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프랑스 화가 쥘 조세프 르프브르가 1890년 그린 레이디 고다이바. 그림 속엔 한 여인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다소 충격적인 모습으로 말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이 여인 고다이바가 긴 머리칼로 자신의 알몸을 간신히 가린 채 말 위에 앉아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는 것은 여인을 둘러싼 마을의 모습입니다. 마치 공동묘지나 유령의 마을처럼 음산하고 적막하기까지 한 풍경. 게다가 문은 굳게 닫혀있죠. 이야기의 배경은 11세기. 아마 여성의 몸에 대한 성적 호기심은 지금보다 훨씬 컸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밖으로 고개를 내민 사람은 보이지 않죠. 오히려 절대 보지 않겠다는 듯 배경은 무관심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이 그림의 사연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연유로 그녀는 벌거벗은 채 말에 올라타야 했을까요? 8세기부터 시작된 북유럽 바이킹족 데인인의 침략은 기존 앵글로색슨족 위주의 영국 사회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결국 11세기 초반 바이킹족의 왕 크누드 1세의 통치를 받게 이르죠. 모든 잉글랜드 사람들이 그에게 핍박받았지만 무엇보다 큰 피해를 입은 건 일반 시민, 바로 농민계층이었습니다. 그들은 영주의 가혹한 세금 징수 때문에 한순간에 소작 노예, 농노의 신분으로 떨어지게 되죠. 레이디 고다이바의 배경 코벤트리, 이 지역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코벤트리의 잔인한 영주의 이름은 레오프릭. 그리고 그의 아내가 바로 고다이바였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달리 독실한 카톨릭 신자였고 누구보다 아름답고 숭고한 여인이었죠. 고다이바는 세금의 고통 속에서 굶어 죽어가는 농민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부디 농민들의 세금을 낮춰주세요. 하루가 멀다 하고 세금을 거두시다니 그건 너무 가혹합니다. 그대가 무얼 한다고 그런 말을 하시오. 당신은 그냥 내 옆에서 꽃처럼 웃고 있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고다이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금을 줄이고 우리와 농민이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해요. 농민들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고다이바의 청이 그치지 않자 레오프릭은 그녀에게 불가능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대의 마음이 진실이라면 어디 증명해 보이시오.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은 벌거벗은 몸으로 말을 타고 마을을 한 바퀴 돈다면 그때 세금 감면에 대해서 고민해 보겠소. 고다이바는 갈등에 빠졌습니다. 보수적인 11세기 영국 사회에서 지체 높은 영주의 아내가 자신의 알몸을 타인에게 보인다는 건 죽음과 맞바꿀 만큼 수치스러운 일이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죽어가는 농민들을 위해 남편이 내민 조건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삽시간에 코벤트리 농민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했죠. 농민들은 그녀의 마음에 감동했고 벌거벗은 그녀가 마을을 도는 동안 누구도 그녀의 몸을 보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마침내 고다이바가 마을에 들어섰을 때 거리는 텅 비어 있었고 창문에는 커튼이 쳐져 있었습니다. 마치 아무도 살지 않은 것처럼 정적만 감돌았죠. 그런데 약속을 어기고 훔쳐본 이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양복 재단사 톰. 커튼 사이로 고다이바를 훔쳐보는 순간 그는 신의 벌을 받아 눈이 멀게 됐고 이후 피핑 톰은 몰래 엿보는 사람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백성들을 위해 수치심을 벌인 고다이바. 그리고 그런 그녀를 위해 문을 걸어 잠근 사람들. 그녀의 숭고한 행동은 영주 레오프릭까지 감동시켰습니다. 이후 레오프릭은 세금을 낮췄고 그녀의 뜻을 따라 신실한 카톨릭 신자로 거듭나 코벤트리를 훌륭하게 다스렸다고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전설로 전해지면서 매년 영국 코벤트리에서 그녀의 뜻을 기리는 축제를 열고 있고 성당 앞에 그녀의 동상을 세워 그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